안녕하세요 여러분, 기말고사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오늘은 계속 이어서 4단원 탐구자료 9 216쪽부터 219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교과서는 216쪽부터 시작할게요. 자, 여기 보는 사진을 보세요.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3대 영양소가 세포로 들어가면 산소와 만나서 에너지, 이산화탄소, 물 이런 것들을 만듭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몸 밖으로 나오게 되는데요. 자, 잘 보면 특히 이 단백질 같은 경우에는 세포로 들어가서 산소와 만나서 이제 세포 호흡을 할 겁니다. 세포 호흡을 하면 에너지, 이산화탄소, 물 얘네들을 만들지만 탄수화물, 지방과 달리 얘네들은 하나 더 만들어내는 게 있습니다. 단백질은 암모니아를 만들어냅니다. 암모니아는 독성이 강하기 때문에 간을 통과해서 요소로 바뀌고 이 요소가 바로 찌린내의 원인이죠. 콩팥과 오줌을 통해 방광을 통해 배설계, 이 배설계를 통해서 오줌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단백질, 고기를 많이 먹으면 오줌 냄새가 별로 안 좋죠. 자, 오늘 이 배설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배설기관 자세히 볼게요. 콩팥, 오줌관, 방광, 요도, 요게 바로 배설기관입니다. 각각의 하는 일은 자세히 보면 알 수 있고요. 자, 이 콩팥을 자세히 보면 이 콩팥은 이러한 모양을 하고 있는데요. 다시 요거를 세로로 자르면 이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 콩팥은 뭘로 이루어졌을까요? 자, 그 전에 콩팥으로 들어가는 빨간색 콩팥 동맥, 나오는 콩팥 정맥, 이 혈액을 좀 관찰해 볼게요. 자, 유인물 가볼까요? 콩팥으로 들어가는 혈액에 물, 단백질, 포도당, 요소 요러한 퍼센테이지가 있는데 콩팥에서 나오는 오줌, 콩팥에서 나오는 오줌에는 물, 단백질, 포도당, 요소 이 퍼센테이지가 조금 달라졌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자, 물은 콩팥으로 들어가는 혈액의 92%가 있었는데 콩팥에서 나오는 오줌에는 95%가 증가했고, 자, 단백질을 볼까요? 단백질은 7인데 오줌으로 나오는 거는 마이너스 7, 즉 오줌에는 단백질이 없습니다. 포도당 0.1이 있었는데 오줌에는 0.1이 사라졌죠. 요소 볼게요. 이 요소가 0.03이었는데 콩팥에서는 2만큼 늘어났어요. 그래서 물과 요소는 오줌으로 더 증가했고 단백질과 포도당은 감소해버려서 아예 오줌으로 나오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를 보면 자, 혈액에는 있지만 오줌에는 없는 물질, 오줌에는 없는 물질, 단백질과 포도당. 혈액보다 오줌의 함량이 많아진 물질, 물과 요소죠. 물과 요소, 물과 요소, 물과 요소가 많아졌죠? 그러면 얘네들 단백질과 포도당은 왜 안 나왔을까요? 물과 요소는 노폐물입니다. 단백질이 안 나오는 이유는 콩팥에서는 크기가 큰 거는 여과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오줌에 없고, 포도당은 크기가 작아서 여과되고, 하지만 몸에 필요하기 100% 재흡수 과정을 통해서 오줌으로 나오지 않는 거예요. 자, 이게 이해가 안 되면 다시 처음부터 교과서를 잘 읽고 잘 보세요. 자, 이 콩팥입니다. 이 콩팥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 오줌이 만들어지는데요. 이 콩팥은 네프론이라는 요 부분, 네프론이라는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 네프론은 100만 개 정도가 있어요. 콩팥 하나당. 어떤 사람은 160만 개가 있는데 이 네프론이 100만 개가 있으면 콩팥 하나를 이룬다. 그러면 이 네프론에서 오줌을 만들어지는데 그 오줌이 만들어지는 것들이 이쪽으로 모여서 이쪽으로 밑으로 쭉 내려오는 거예요. 그럼 네프론을 한번 볼까요? 네프론은 이렇게 생겼는데 오줌이 만들어지는 과정은 이렇게 1, 2, 3번 과정을 통합니다. 자, 어떤 과정이냐? 1번은 자, 혈액으로 들어간 것들이 여기서 압력이 높아져서 이 밑으로 보먼주머니로 밑으로 내려갑니다. 요 내려갈 때 여기는 아주 미세한 구멍을 통해서 내려오기 때문에 크기가 작은 물, 포도당, 요소, 비타민 여러가지 크기가 작은 물질들이 밑으로 여과되겠죠. 그럼 이 여과된 물질들이 이렇게 세뇨관을 따라서 이렇게 흐릅니다. 그러다가 요런 일이 벌어집니다. 이게 뭘까요? 재흡수입니다. 여과된 것 중에 우리 몸에 필요한 것들이 있어요. 포도당, 아미노산, 무기염류, 물. 우리 몸에 필요한 물질들은 다시 모세혈관으로 재흡수됩니다. 그런데 포도당과 아미노산 같은 경우에는 매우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100% 재흡수됩니다. 자, 그리고 남은 물질들이 쭉 이제 이렇게 세뇨관을 따라서 쭉 이동하다가 여기서 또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네, 모세혈관에서 여기서 여과되지 않은 요소 있죠. 요소. 요 요소. 이 요소가 여기서 100% 이쪽으로 여과되면 문제가 없는데 여과되지 않고 이쪽으로 다시 삐져나온 이 요소들이 이렇게 흐르다가 우리 몸에 흐르다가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가버리면 몸에 해로운 것들은 우리 몸에 안 좋아요. 그래서 여과 안 된 것들이 마지막으로 오줌을 통해서 나갈 수 있도록 세뇨관으로 마지막 기차, 세뇨관으로 마지막 기회에서 세뇨관으로 갈 수 있게 해주는 과정입니다. 분비. 여기서 여과 안 된 노폐물, 요소가 오줌이 되기 위해서는 세뇨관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마지막 기회입니다. 그래서 세뇨관으로 이렇게 가고 있죠. 그래서 혈관에서 세뇨관으로 이동합니다. 뭐가 이동합니까? 노폐물 중에 요소가 이동해서, 그래서 요소가 이동해서 쭉 가서 이쪽으로 해서 세뇨관을 통해서 이제 방광 밖으로 나와서 오줌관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남은 이 혈액들은 이제 요소가 없는 혈액들이죠. 몸 밖으로 나와서 우리 몸을 돌아가는 겁니다. 자, 이 1번, 2번, 3번 과정이 오줌이 만들어지는 과정. 매우 중요하죠? 그러면 정리해 볼게요. 여과와 재흡수 분비가 왜 필요할까요? 여과 필요한 이유는 노폐물을 세뇨관으로 보내기 위해서요. 그래서 오줌을 만들 수 있죠. 그런데 작은 물질들 중에 몸에 필요한 물질들이 있어요. 재흡수가 왜 필요하냐? 몸에 필요한 물질들은 다시 모세혈관으로 흡수시켜서 우리가 그걸 사용할 거예요. 그런데 아까 여기서 여과 안 된 노폐물이 있어요. 그래서 여과되지 못한 노폐물을 세뇨관으로 보내서 오줌으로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분비 과정이 필요한 겁니다. 자, 그러면 정리를 하면 콩팥을 확대하면 이런 모양. 자, 이런 모양을 다시 이 부분을 확대하면 네프론, 이러한 네프론이 100만 개가 있는 거죠. 이 네프론에서 오줌이 여과, 재흡수, 분비 과정을 통해서 오줌이 만들어지고, 이 만들어진 오줌들이 이렇게 딱 해서 오줌관을 여기 콩팥 깔때기죠. 그래서 오줌관을 통해서 방광, 요도를 통해서 우리 몸 밖으로 배설되는 겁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안녕!